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그돈 X, 이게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풀어 얘기하면 아, 좀, 예, 경망스러운 표현입니다. 하지만 관용적으로 많이 쓰시니까 사실 저는 그돈 X 이 얘기를 평상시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런 말 주제가 못 돼요. 저는 속칭 뭐라 그래야 되나? 돈 엑스엑스라 그래야 되나? 그걸 좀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는 좀 과할 정도로 하는 사람이라, 아니 뭐 저런 거를 실용성이 없는데 왜 구입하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관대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노트북을 올해만 해도 삼성 갤럭시북 두 대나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램도 보시면은 외장 그래픽 탑재 모델, 내장 그래픽 탑재 모델 두 개를 하고 하나는 또 이렇게 내구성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지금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요것도 이제 울트라 슬림북인데 올해 구입한 거고, 저희 자녀에게도 올해 또 노트북을 새로 사줬고요. 여섯 대나 구입을 했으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이거 뭐하는 짓이야, 하라면 되지. <laughs> 자동차도 그래요. 자동차도 지금은 이제 내연차를 안 산 지 꽤 됐습니다. 과거에는 에이엠지, M 뭐 이런 브랜드들, 예, 좀 집착을 해서 많이 구입을 했었고, 또 그걸로 인해서, 예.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아, 정말 야, 저걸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런 경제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돈 X 이 얘기를 절대 안 합니다. 미니일렉트릭 저희가 예쁜 쓰레기라고 했는데, 사실 미니 일렉트릭은요, 용도에 딱 맞아, 취향에 맞아 한다면야 이게 또 최고의 선택이 될 수가 있는 묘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입니다. 근데 열 명이면 한 명 정도가 그런 매력을 느끼고 나머지 아홉 명은 저건 뭐야, 저딴 걸 왜 사? 보편 타당적으로 볼 때는 두 가지 용어를 같이 썼어요. 예쁜 쓰레기. 예쁜에 집중하는 열 명 중 한 명은 정말 이거 이상 없어요. 근데 쓰레기에 집중하는 그 용도에 따른 상품성을 결정하는 나머지 아홉 명이 보기에는 이건 쓰레기예요. 공학적인 가치, 전기차로서의 기술적인 포인트 거의 뭐 주목할 만한 게 없고, 실용성이라고는 요만큼 찾아볼 수도 없고, 주행거리 뭐, 뭐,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잖아요. 근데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도 안 가. 혼자 타고 다녀. 자꾸 이쁜 걸 좋아해. 헤리티지가 있는 브랜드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하면 얘보다 더 개성 있고 더 구입하고 싶은 욕구를 충족시키는 모델이 없어요.
그런데 아홉 명이 집중을 하려다 보니까 나머지가 한 분이 아이씨 뭐야, 그럼 나는 뭐, 뭐 쓰레기 산 거야? 라는 생각이 들 만한 결과의 컨텐츠가 나오게 된 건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두 분에게 추천을 해드렸어요. 아직 결혼 안 하신 여자분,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도 안 타요. 차가 좀 작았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고급스러웠으면 좋겠고, 전기차였으면 좋겠고, 독일 브랜드에서 그건 미니 일렉트릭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맞는 상품, 그리고 또 자기가 사용하는 환경, 자동차를 보는 시각, 이런 거에 따라서 결론은 달라지는 거고, 그렇게 해서 본인이 만족하면 좋은 선택이 되는 겁니다. 아이디 포, 큐포도 아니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테슬라 모델 쓰리, 모델 Y 이런 더 진보되고 가치 있는 전기차가 나왔으니까 저희가 상대적으로 아니 뭐 같은 비슷한 가격대 이게 뭐야, 회생제동은 왜 있다고, 공차 중량은 왜 이렇게밖에 못 줄였고, 이 배터리 팔십이 킬로와트 아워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왜 여기밖에 못 가니 너는? 그리고 아 진짜 드럼 브레이크, 아 이게 뭐냐 라고 해서 상대적으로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더 잘하는 브랜드가 없어요. 얘가 만약에 가장 그나마 오, 육천만 원 전기차에서는 그나마 제일 괜찮아 하면 평가는 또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니 그렇다고 해서 폭스바겐 브랜드 좋고 이동수단으로 사용하는데 문제 없잖아요 라는 측면으로 가게 되면 뭐 저희도 할 말 없어요. 그러면 예, 구입하세요. 그럼 뭐 저희가 말릴 수도 없고, 그렇게 사시면 안전운전 하시고 만족스럽게 그 차를 다 이용해서 이제 판매를 하시거나 폐차를 하실 때까지 예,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응원을 해드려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결정을 저희가 대신해 드릴 수도 없고, 그걸 왜 삽니까? 이거 주제 넘은 거예요. 저희가 절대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요하는 게 아니라 기술적인 포인트를 알고, 또 전기차는 생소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지, 전기차에서 구성하는 상품성 중에서 또 그 차가 담고 있는 기술력에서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는 알고 하시면 후회할 일이 좀 적다. 차 사고 후회 안 하는 경우는 없어요. 아무리 만족해도 한 몇 번은 후회합니다. 내가 이걸 왜 사가지고. 그런 일이 생겨요. 하지만 매일 그 차를 볼 때마다, 매일 탈 때마다, 심지어는 길 가고 잘 때, 일어날 때도 아 내가 그놈의 차를, 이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걸 방지하자는 겁니다. 잘 알고 장단점이 뭔지만 알면, 내 환경에서 뭐가 적당한지만 알면 최소한 그렇게 큰 후회를 하는 일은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걸 알고 결정을 하시라. 근데 이제 엘에프피는 달라요. 엘에프피는 이미 검증이 끝난 겁니다. 아니 점점점 좋아지고 있죠. 엘에프피가. 삼원계는 점점 안 좋아지나요? 십 년 전 삼원계 리튬이온 배터리하고 지금 삼원계 리튬이온 배터리하고 성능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아십니까? 말도 못하게 나요. 지금 뭐 출력 밀도까지 그냥 팍팍 올려가지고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들어가는 구반반 에스케이, 이게 확정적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라 저희가 유추하는 거고, 질문하니까 대충 그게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런 전기차들이 막 팍팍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씨에서 막 오십 씨, 백 씨 이렇게 하려면은 양극재를 고출력에 맞게 조정해야 됩니다. 산화 코발트 양을 크게 늘리고, 그리고 리튬 폴리머 방식으로 또 가공을 해야 되고, 고출력에 맞게 디자인을 해야 그걸 견뎌내요. 그러니까 삼원계는 사실 그렇게 높은 C-rate를 견디게끔 디자인되지는 않았어요. 수명 포기하고 하면 더 걸 수는 있죠. 어떤 분들이 뭐 칠 씨라 그러면 그럼 뭐 십 분도 안 돼가지고 배터리 바닥난다는 얘기야? 이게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걸리는 출력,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백 킬로미터 넘게 달리는 부가티 베이론이 처음에 시동 딱 걸면 망 하고 사백 달리면서 기름 다 달 때까지 사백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내연차 설계할 때 삼백 마력이 넘는다 그러면 그 삼백 마력 최대를 다 쓰기 때문에 차대나 서스펜션을 그 삼백 마력의 포텐셜로 맞추는 게 아니라 잠깐 잠깐 부하를 걸 때 문제를 일으키면 안 되니까 그 잠깐 잠깐 일시적으로 내는 출력의 기준에 맞춰가지고 차대 설계를 하고 서스펜션 설계를 하고 내구성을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몇 시 몇 시 하는 건 자동차가 전체 평균으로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최대 부하를 낼 때의 기준이에요. 어떤 분들이 본인이 야, 내가 봐봐 합리적이지, 평균으로 하면 영 점 몇 시밖에 안 되는데 말이 돼? 평균 계산하시는 게 <laughs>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삼원계도 전기차에서 수명과 안정성과 내구성 그리고 또 출력의 효율성 이런 것들을 다 가져가기가 아직은 조금 발전해야 될 부분이 많다라고 여기는데, 리튬 이산철은 화학 반응 자체도 엄청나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고시레이트에서 수명 안정성 또 출력에 대한 만족도 이게 다 떨어져요. 이거를 사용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 아, 이 가격에도 전기차를 구입할 수 있구나. 이거라니까요. 여러분들이 막 리튬 이산철인데 엄청나게 성능을 높여놨어. 그러면 이건 분명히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랍스터 들어간 라면, 이게 라면이에요? 랍스터예요? 도대체 정체가 뭡니까? 예? 라면이라고 부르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고급스러운 라면을 보면 막 쇠고기, 한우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전복 같은 거 들어가 있어요. 아니, 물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 이런 거가 사실 요식업계를 다 뒤집어 엎을 만한 혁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좋은 재료는 좋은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하는 게 맞아요. 신선하게 자연산 회를 떴는데 그걸 라면에다가 집어넣거나 아니면은 허접한 음식에 이렇게 섞어서 전반적으로 그 가치를 높인다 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 이미 삼원계에서 출력 효율이나 에너지 밀도나 뭐 전기차로서의 장기간 사용 시의 만족도를 현재로서는 가장 높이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재료이고, 그 재료를 바탕으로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는 게 이상적인 방향이지, 지금의 리튬 인산철 가장 저렴한 수준으로 가격을 높이지 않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그리고 삼원계보다 더 월등한 결과물을 낸다 그러면 이건 노벨상감이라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런 결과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블레이드처럼 여전히 엘에프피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 몇 가지를 끌어올린 그 정도만 돼도 삼원계의 거의 구십 퍼센트나 되는 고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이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다 집어넣으면 오 씨, 육 씨도 제대로 못 견뎌가지고 불이 엄청나요. 왜 블레이드 배터리가 불 안 나는 배터리라고 하냐면 막 이렇게 뚫어보고 막 자체 실험을 해가지고 봐요, 안 나죠? 막 이렇게 해주는 <laughs> 그거 보면서 산화철이 예, 이런 외부 손상이나 이런 반응에 있어서는 당연히 삼원계보다 안정적이죠. 그러니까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지만 실제로 이게 전기차에 들어가는 고용량으로 해서 대전력으로 구성이 돼가지고 높은 출력 방전시키고 또 회생제동으로 받아들이고 이 과정에서 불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못 감당하는 거예요. 자기가 힘이 안 드는데 막 엄청난 힘을 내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뻗는 겁니다. 근육이든 뼈든 손상이 되는 거예요. 그 한계를 넘어서서는 어떻게 구성을 하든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블레이드 배터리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넣으면 안 돼요. 인산철 배터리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넣으면 안 됩니다. 그것도 고C rate에서 안정성과 출력 밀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셀 디자인이 양극재부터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일반 풀 하이브리드 일 점 오 킬로와트 아워 정도 되는 평균 배터리로 사십 킬로와트, 오십 킬로와트 이런 모터를 돌려야 됩니다. C rate가 벌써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리튬 폴리머 형태로 해서 알씨에 들어가는 형태와 비슷한 형태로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하이브리드 배터리 일 점 오 킬로와트라고 하는데 막 말도 안 되는 수리비가 나오잖아요. 고출력 배터리라 그래요. 그래서 비싼 겁니다. 이렇게 해야 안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절대로 리튬 인산철 일반 하이브리드는 못 넣고, 그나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배터리 용량 대비 C-rate 비율이 풀 하이브리드처럼 일반 하이브리드처럼 높지 않으니까 여기 한번 써볼까 해서 비와이디가 썼다가 대환장 파티 나는 거예요. 막 불나. 아니 이 년 동안 드러난 게 팔십 몇 건이면 중국은 언론 통제하잖아요. 안 드러난 것까지 합치면은 얼마나 많이 났겠습니까? 이걸 전기차에 집어넣는다고 전기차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대비 C-rate가 좀 내려간다 그래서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괜찮아요? 아니 전기차 몇 대만 불나도 막 타 죽는다 난리인데 이런 건 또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가장 진보된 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비싼 돈을 주고 사시면 안 돼요. 비싼 돈을. 이게 핵심이에요. 아주 저렴하면 사시라고. 아주 저렴해서 기준을 정해드리면 사천만 원을 줘야 삼원계 전기차, 삼원계 배터리가 탑재된 전기차 엔트리 모델을 구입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거와 똑같은 출력, 비슷한 차체, 비슷한 옵션의 전기차는 삼천만 원 정도로 한 천만 원 격차. 적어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야 됩니다. 이 정도 격차는 나야 돼요. 그러면 말리지 않아요. 가격이 많은 걸 용서할 수 있고 또 저렴하니까 그만큼 문제가 생기는 걸 감안하고 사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뭐 오백만 원 이렇게 차이가 난다. 사천 줘야 되는데 리튬 인산철 탑재된 건 삼천칠백, 뭐 삼천오백? 이런 정도의 차이밖에 안 난다 그러면 차라리 돈을 더 써주셔서 삼원계를 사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어쨌든 엘에프피는요, 저렴한 전기차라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그 돈 뭐 이렇게 말씀 안 드리는데 리튬 인산철 탑재된 전기차는 꼭 짚어드리는 거예요. 그건 그 돈이면은 삼원계로 가세요. 그러니까 그 돈이면 말이 안 나올 정도로 가격 격차가 나면 뭐 그거는 그럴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을 안 드리는데, 아니 그거 살 바에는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 그러면 꼭 여러분들이 깊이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오지랖이죠. 뭐 좋게 말하면 열정을 가지고 드리는 말씀이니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콘텐츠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